아, 진짜 솔직히 진짜 한 새끼 어딘지 몰라. 아래쪽인데 위쪽은 아니야.
저 집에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잘못 봤나? 어, 여기 있다, 여기.
그 집 안에? 아, 나이스. 뭐 하고 있었어, 얘?
잠수.
아, 잠수. 아, 나갔나 보네. 난 죽어서.
응, 그런 것 같아.
아니. 야, 온다, 일로. 어, 뭐야, 아, 바로 앞에. 아, 두 마리, 두 마리. 와, 이걸 살았어?
나이스. 한명 기절.
와.
컷.
나이스. 위에, 이제 위에.
응. 어, 기절.
푹 갔어, 위에. 뭐야, 와, 씨새끼. 온다. 나이스. 와우. 이 대인가?
응, 그런 것 같아. 수류탄.
혹. 뭔가 보다.
In circle 하자.
잠깐만.
수류탄 먹어, 수류탄. 헬멧이랑.
어. 잠깐만. 나 피, 피 빨고.
어, 일 대일이다.
아, 아, 이 대 일 대 일이다.
기절. 야, 야, 스크스, 라스트 스크스.
어, 끝났다. 오케이.
위치 어딘지 알지? 에스이 백삼십.
응, 사운드, 사운드 들렸어. 어. 바위?
아니, 바위 아니야. 밑에 기절. 필! 내가 필, 내가 필.
아, 니가 필.
어. 필!
야, 존나 많이 맞췄어. 나이스!
야, 씨, 야, 씨. 와, 우승했어.
아이씨.